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선명하게 행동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대변인 강미정입니다. 김건희 씨는 차라리 직접 출마하지 그랬나. 윤석열 대통령의 배우자 김건희 씨가 조용히 아내의 역할에만 충실하겠다며 고개를 숙였을 때 그 말을 믿는 국민은 아무도 없었을 겁니다. 그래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윤 대통령을 통한 국정 개입, 정치 개입만으로는 성에 차지 않았는지 자신과 가까운 이들의 공천을 직접 챙긴 의혹이 하나둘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김건희 씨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서 김영선 씨 공천을 관철해 당선시켰습니다. 명태균이라는 정치 브로커가 중간에 끼어 있었죠. 김영선 씨는 명 씨에게 공천 대가로 매달 급여의 절반씩 모두 일억 원 가까운 돈을 건넸습니다. 참으로 추악한 중대 범죄입니다. 김건희 씨는 그런 명 씨를 스승님, 선생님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명 씨가 무엇을 가르쳤는지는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어제 서울의 소리 보도로 김건희 씨가 대표적 찐윤인 이철규 국민의힘 의원을 통해 김건희 씨 부부와 가까운 검찰 출신 이원모를 경기 용인갑에 공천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증언자는 당시 같은 지역구에 도전했다가 밀린 용산 대통령실 김대남 전 선임 행정관입니다. 대통령실에 근무하면서 보고 들은 것이 많았을 겁니다. 김대남 씨는 이제 와서 거짓말이었다고 발뺌하는 모양인데 부질없습니다. 과연 김건희 씨가 공천에 개입한 사례가 이렇게 단 두 건뿐일까요? 더 많을 것으로 보이는 것이 상식적일 겁니다. 이쯤 되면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김건희 씨, 이럴 거면 차라리 지난 사일공 총선에 직접 출마를 하지 그랬습니까? 공천이야 따놓은 당상이고 국민의힘 공천이 곧 당선인 곳이 서울에도 여러 곳일 텐데 국민의힘의 국회의원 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자질과 능력을 검증받아 대선까지 쭉 달려보시든가요. 아, 자신이 뭐 자리를 비우면 국정 마비될까 봐 걱정돼서 못 나온 겁니까? 술을 포함해 먹는 데에만 진심인 그분은 김건희 씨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다고 했으니 이분이 걱정돼서 못 나온 건가 보네요. 김건희 씨의 정치 개입은 당시 국민의힘 대표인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에게 보낸 여러 통의 문자에서도 확인됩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 대부분이 이미 드러나기 시작한 김건희 씨의 공천 개입 의혹에 단 한마디도 못하는 걸 보면 이들도 김건희 씨 입김이 들어간 공천을 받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선거법 위반의 경우 육 개월 안에 기소해야 하는데 사정이 이 지경인데도 검찰과 경찰은 꼼짝도 않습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압도적 다수로 김건희 종합특검법을 통과시켰는데도 김건희 씨는 대통령 자리에 앉아있는 배우자를 통해서 또 거부권을 행사할 모양입니다. 김건희 특검법이 국회로 돌아오면 조국혁신당은 재의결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브리핑 이어하겠습니다. 대통령실 만찬, 계란이든 폭탄이든 뭐든 다 말더라도 나라는 말아먹지 말길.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지도부가 오늘 저녁 만찬 회동을 합니다. 여당에서는 한동훈 대표와 추경호 원내대표를 포함한 주요 당직자 열여섯 명이 참석합니다. 대통령실에서는 정진석 비서실장, 성태윤 정책실장, 신원식 신임 국가안보실장 및 주요 수석 비서관이 참석한다고 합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수뇌부가 모두 모이는 겁니다. 참석자 명단까지 굳이 알아야 하나 싶지만 소규모든 대규모든 모이기만 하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꿍꿍이 짬짬이로 없는 문제도 만들어내기 때문에 기록 차원에서 적어봅니다. 윤석열 정권 수뇌부가 모이는 만큼 남부지역 호우 피해 대책과 의료 대란, 물가 폭등 및 황폐해진 민생경제 등 모든 국정 현안이 논의되기를 바랍니다. 뭐 당장 해법이 안 나오더라도 심각한 상황을 공유하고 머리를 맞대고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합니다. 그런데 그런 자리가 아니라고 하네요. 한동훈 대표가 윤 대통령에게 독대를 요청했더니 오늘 만찬 자리는 국민의힘 새 지도부를 격려하기 위한 자리일 뿐이라는 겁니다. 참 느긋들합니다. 그런데 협의는 다음에 하겠다는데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고통 속에 살고 얼마나 많은 응급 환자가 제때 치료받지 못하고 죽어나가겠습니까? 독대든 쌍대든 다대든 뭐 어떤 식의 만남이 됐든 국민께 저 사람들이 우리 삶에 관심은 있구나 하는 실낱 같은 희망이라도 보여주길 바랍니다. 감정 싸움은 윤 대통령과 한 대표 두 사람이 알아서 하시고 부디 공사라도 구별하는 어른이 되길 바랍니다. 윤석열과 한동훈, 김건희와 한동훈, 김건희와 윤석열 뭐 어떤 조합이든 간에 인물들의 갈등관계, 심리 상태, 정말 싸웠다 안 싸웠다, 약속 대련이다. 국민들께서 당신들의 감정 싸움에는 일도 관심이 없습니다.
배우자, 보호자, 국정 운영보다 나는 배우자가 더 중요해. 내 아내 뭐라 하면 나는 누구라도 안 만나. 이렇게 말하는 삼류 대통령, 그리고 리더십도 정무 감각도 없는 삼류 대표라는 비판 받고 싶지 않으면 감정싸움 그만하시고 민생에 관심을 좀 가져보십시오. 만약 그렇게만 한다면 조국혁신당은 오늘 만찬에서 계란을 말든 소맥을 말든 뭘 말든 개의치 않겠습니다. 이제는 정말 나라만 말아먹지 않는다면 다행이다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